INFP라고 합니다. 낮에는 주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는 생각은 하는데 막 펼쳐놓고 하는 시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려고 누웠다가 생각나서 다시 불 켜고 스케치해서 사진 찍고 다시 자고 이제 이런 걸 좀 많이 해요. 독립을 어떻게 할 건가 이러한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막연하게 그냥 디자인을 하고 싶었어요. 지금까지 공간 디자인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블랙이 제일 그냥 스스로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생각 없이 입을 수 있는 색 컬러라고 생각해서 입는 것 같아요. 회사에 있는 시간이 제일 많고요. 그 외의 시간은 이제 그냥 멍을 때린다거나 생각을 하나 주로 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시간을 일의 시간을 쏟는 것 같습니다. 저를 자극시키는 것들은 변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건축가들한테도 많은 자극을 받고 있고, 저는 바스키아를 되게 좋아하는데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챕터원이라는 브랜드가 카테고리가 넓게 이제 라이프스타일을 다루는 매장이잖아요. 첫 번째 고민은 이렇게 크기가 다양하고 제품도 패션까지 다루는데 한 공간 안에 어떻게 잘 녹일까, 현장을 가서 그 고민들이 싹 사라지게 된 게 큰 기둥이 계속 반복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이 기둥의 거대함을 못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라인을 맞춰가지고 사용을 하면서 그 modular를 만들어 봤어요. 필요에 따라서 방이 되기도 하고 또 열린 공간이 되기도 하고 슬라이딩 도어가 자유스럽게 변화될 수 있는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전봇대를 시공하는 회사에 사옥을 짓는데 작업하시는 어떤 환경들을 공간으로 좀 표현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일주일 정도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은 전선줄로 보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느 날 점심때 전기줄에 새들이 앉아있는 거 보고 여기 이제 새를 딱 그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때부터 전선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스피커를 런칭을 하는 전시 공간이었는데 오픈하기 전날 새벽까지 싱크도 맞추고 싸워가면서 만들었던 프로젝트입니다. 자세히 들어보시면 툭툭 치는 소리들이 있어요. 물결이 이는 모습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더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툭툭 치는 소리들을 넣으면서 음악을 만들었고, 소리하고 물결만 보이게 하기 위해서 공간을 다 화이트로, 이 수조가 4m 파이예요. 공장에서 만들어서 가지고 오는데 도로 차선을 이탈하는 거예요. 트럭에 싣고 앞뒤 <laughs> 가드 차를 다시 또 대고 해서 약간 의전 차량처럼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더라고, 해보니까.
디자인을 되게 미니멀하게 들여다보면은 기하학으로 압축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삼각형, 사각형 원을 가지고 좀 직접적으로 표현을 했고, 삼각형에서 이제 이런 처마를 자연스럽게 내밀게 되고 은은한 빛이 들어오게끔. 브랜드 컬러가 블랙이었어요. 블랙을 공간에서 표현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어두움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나무에 대한 말들이 되게 많았었고, 어떤 분들은 불쌍하다. 아직까지도 잘 살아있거든요. 바람에 흔들리거나 비를 맞거나 현상들을 지그시 바라볼 수 있는 어떤 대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 그루만 했었고, 커머셜을 하다 보면 되게 의도적으로 어떤 장치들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를 저는 런웨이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해서 좌석 배치를 다 이쪽 일방향으로 해서 약간 런웨이 느낌이 더 나도록 했었고, 키 큰 친구들이 걸어 들어오면 진짜 런웨이 길 같아요. 오스카 니마이어의 체어인데 3,500만 원이었거든요. 첫 프레젠테이션부터 마지막까지 이 의자를 배치를 해놨었어요. 익숙해지게 만든 다음에 나중에 가격을 알려줘. 난리가 났어. 너무 비싸다고. 이미 학습이 되어 있는데 그게 다른 게 눈에 들어오나요? 결국에 이걸로 하게 되었었던. 키스 자렛 아세요? 이제 대공연장에서 공연이 잡혀 있었고 리허설을 하는데 건반에 고음부의 4분의 1이 망가져 있는 상태였었어요. 도저히 이 피아노로서는 오늘 공연을 할 수 없다라고 해서 무대를 이제 박차고 나왔어요. 이 공연을 기획한 친구가 키스 자렛을 붙들었어요. 자기 한 번만 살려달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 공연은 너를 위한 공연이다. 너 때문에 하는 거다라고 해서 고음부의 4분의 1을 치지 않고 즉흥적으로 연주를 해요. 그 뒤로 키스 자렛은 이 곡을 한 번도 연주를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결핍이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30대, 20살 때 어떤 결핍들이 있었던 것 같고, 그 결핍이 또 저의 어떤 절실함을 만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초심을 잃었다라는 말은 저는 이제 절실함을 잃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절실함을 늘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이라는 것은 혹은 크리에이티브라는 것은 기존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고 존재하던 것들을 새롭게 나만의 시각으로 연결시켜서 그걸 새로운 관점으로 보여주는 것을 크리에이티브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비닐봉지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바람이 만들어내는 어떤 현상이 예쁘다고 느껴지는, 아름답다라고 느껴지는 장면인 것 같아요. 바람, 사랑 이런 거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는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본인만의 방식을 만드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상의 어떤 사물이더라도 그걸 그냥 보고 지나칠 수 있는데, 사과를 가지고 그림을 그리면 화가이고, 또 사과를 가지고 영감을 받아서 음악을 만들면 작곡가가 될 수도 있고, 공간을 만들면 공간 디자이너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문제는 그건 것 같아요. 사과인데 이 사과를 어떻게 내가 들여다봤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과는 우리가 수천 번 봤을 수도 있는데 그것들을 과연 다르게 보려고 했었나? 일상을 좀 더 섬세하게 들여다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습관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